안녕하세요. 오늘 또 이렇게 NC파크 야구장에 왔습니다. 작년 이맘때 제가 저쪽에 저길 청소를 해줬는데 한 40m, 50m. 근데 오늘은 이쪽입니다. 여기 저기부터 여기부터 쭉 와서 할 건데, 야, 이거 보이시죠? 32mm 스댄관. 여기서 저 끝까지네요. 저기까지 작업을.
예, 엘보 끄트머리 빠져갖고 이 밑으로 벽을 탔어. 요거 사이 담 너머로 이렇게 이 30파이 정도 되는, 예, 스댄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놨습니다. 그래서 어디고?
이거든.
아, 최종 라인이 저기요? 저 스댄, 어? 맞지? 아, 최종 라인이
두 번을 잘라. 아니, 어떻게
여기는 고압을 한번 밀면 되겠다. 30파이 정도 되니까 요거는, 어?
뭐가 32파이.
저거 스댄. 그러니까 30파이 정도 되니까 저기는 안 되겠나?
고압을 안 돼.
아, 그러면
차를 나중에 이쪽으로 갖다 서 받아서
하여튼 뭐 최대한 해봐야지. 저 밑에는 저기가 그럼 요 안에는, 이 안에는 그 막아놨어?
몰라. 들어갈 수가 없어. 오씨. 우와. 분수대다. 분수대네, 분수대. 응, 무동력 분수대. 이게 무동력 분수대야, 이게. 와, 땀이 막.
나도 마찬가지.
자, 아직 들어봐라.